녹화 이제 시작이네.
지붕에 관심 있다고.
지붕에 관심 있어요? 지붕이 어려워요, 사실 제일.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요, 돈 주고 사는 루비가 있어요. 되게 비싼 루비가 있는데 지붕이 되게 잘 만들어지는 루비가 있어요. 돈 주고 사는 루비가 지붕 착착 만들어지는 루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냐 돈이냐 둘 중에 하나죠. 돈으로 시간을 사는 거죠.
얼마나 비싸요?
돈으로 시간을 사는 거죠. 무튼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네.
네. 자, 일단 저는 지붕 평면도를 꺼내서 여기다가 라인 하나를 이렇게 끄었고요. 라인 하나를 끄었죠. 그 라인 하나 끄은 놈을 요 extrude face 얘가 문제였잖아요. 그쵸? 저것이가 문제였잖아요. 맞죠?
네.
얘가 하나밖에 안 돼서 문제잖아요. 버그가 나서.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요 말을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의 면을 만들어 놓은 거죠. 맞아요. 그럼 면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일단 트리플 클릭이 돼야 되는 거죠?
네.
네, 만드시고 트리플 클릭이 돼야 되는 거고, 이것을 이렇게 복사를 했어요. 트리플 클릭, 트리플 클릭 둘 다 선택해서 면 하나 만든 거를 복사를 했어요. 곱하기 41개 복사했죠? 맞아요? 여기서 다른 건 뭐예요? 선을 복사했느냐 면을 만들어 복사했느냐의 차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에서 여기 꼭지점까지 선을 하나 끄서 놓고 다시금 가리겠습니다. 얘도 가리고, 가릴 게 없죠. 웬 락이냐. 가릴 게 없죠. 그냥 요렇게 해서 Alt Q를 안 되겠다. 가리고, 오케이. 하나도 거스르는 게 없어야 되니까 좀 가리고, 지붕 평면도도 잠시 가리겠습니다. 그럼 여기 선 생겼잖아요. 맞죠? 근데 아까 요것들을 그룹을 안 잡아놔서 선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다 쪼개졌죠? 맞죠? 그러니까 요 선 그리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었던 거죠. 뭐 했어야 돼요? 얘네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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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룹을 잡을 때 주의해야 될 것은 요렇게만 잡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위아래 면도 있고 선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요것도 하이드, 얘도 하이드, 깔끔하게 깔끔하게 얘네들만 싹 남은 상태에서 요렇게 싹 잡아가지고 요것이 깔끔하게 그룹이 착 돼야 돼요. 얘가 복사된 얘가 착 그룹이 되고, 여기다가 이제 라인을 긋고 구석에서 구석으로 라인을 끄어주고 다시 hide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그린 선이 이제 들러붙진 않았죠. 얘가 그룹이라서. 들러붙지 않았죠. 조각나지 않았죠. 깔끔하게 하나죠. 맞아요? 깔끔하게 한 선이잖아요. 요것도 면으로 내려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같이, 아이고, oh my god, 버그 났어. 컨트롤 Z 썼어. 아우씨.
<laughs>
컨트롤 Z 했어.
세이브 안 했는데.
컨트롤 Z 하면 안 되는데. 주여. 버그를 피해 다니라니 힘드네요.
선만 남았어. <laughs> 어떡해.
선을 extrude를 하고 복사를 하고 다시 한번 triple click, triple click 해서 복사를 다시금 41개를 하고 곱하기 41 하고 잠시 가리고 얘네들을 뭘 잡아라? 그룹을 잡아라. 알겠습니까?
네.
그룹이 됐고요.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라인을 그리고 가리고 이 라인도 얘가 그룹이니까 들러붙지 않았으니까 extrude face로 면을 만들고 요렇게 V를 눌러서 쓱 잡아요. V를 눌러서 싹 잡은 다음에 여기에서 Intersect Face with Model 요걸 눌러요. Intersect Face with Model 누르고 얘가 X로 깨져야 돼요. 얘가 X로 분해가 되어야 밑에 거 가리고 보여드릴게요. 요것만 Alt Q 해서 보여드릴게요. Alt Q. 얘가 분해가 되어야, 폭파가 돼야 이렇게 지울 수 있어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폭파가 돼서 이렇게 지울 수 있어요. 그리고 얘도 지워버리면 되죠. 더블 클릭해서 지우면 되죠. 됐잖아요. 그죠?
네.
요거 필요한 거 그룹 잡아놓고요. 일단 컨트롤 G 그룹 잡아놨고요. 자, 한 번 더 이제 가로줄 똑같이 라인을 하나 그리고 라인을 하나 그리고 그 라인을 선택을 해서 그려놓은 라인 선택해서 면 extrude 하고 더블 클릭해서 복사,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복사, 곱하기 21. 얘도 뭐 잡아줘야 돼요? 일단은 그룹 잡아주고, 일단 그룹 잡고 다시 한번 라인, 아까 해놓은 거 다 지웠기 때문에 다시 한번 라인 요거 가리고 얘도 extrude face 됐고요. 이 그룹을 어찌 하라고요? 이 그룹 어떻게 하라고요?
폭파 X하라.
X로 폭파했죠. 폭파된 상태에서 top view에서 폭파했으니까 지우면 되죠. 맞아요? 요것도 더블 클릭만으로도 지우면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지운 거야? 어?
아닌데? 그잖아.
왜 안 먹었죠? 자, 다시 한번 할까요? 깨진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Intersect Face with Model 한 번 더 해볼게요. 오케이. <laughs> 한 번 더 했어요. 요 면을 더블 클릭해서 지우고 얘도 일단 그룹, 혹시 모르니까 일단 그룹. 자, 이제 아까 떠놓은 지붕에 크로스가 되게끔 만들어줘야 되겠죠? 맞습니까? 맞아요? 예, 요것을 그냥 싹 다 얘네들을 전부, 아니요, 폭파요.
그래? 어,
얘를 다 폭파합니다. 그냥 전부 폭파해버리시면 됩니다. 폭파해버리시고 Intersect with Group, Intersect with Model. 자, 폭파된 상태에서 이제 지워볼게요. 슥 위에 거 잡아서 샥 지워보고 밑에 거 잡아서 샥 지워보고. 자, 새겨졌죠? 새겨졌죠? Push pull을 동시에 하고 싶다면 면들을 동시에 찍어서,
응.
맞아요. 누구냐 넌? 안 된 애가 하나 있네요. 별종이 하나 있네요 여기.
어, 그러네.
이런 건 어떻게? M 눌러서 M 눌러서 이렇게 카피해 주면 되겠죠?
저연. 네.
V로.
면을 찍어서 면 찍다가 날 새겠네. 와, 힘들다.
힘들 것 같아요.
됐어요. 여기까지만 먼저 한번 해놓죠. Joint push pull 20. 됐죠?
네.
네, 실무에선 이런 짓 잘 안 합니다, 여러분. 그냥 재질로 승부 봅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재질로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포토샵에서 만들어서 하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실무에서 이렇게까지 디테일은 안 할 건데 요거 상당히 근데 은근히 필요한 기능이거든요.
그럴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우리 오늘 이거 해야 될 게 아닌데 빨리 카메라 해야 되는데 아, 지붕하다 날 새네 진짜. 휴. 여기까지 딱 30분이면 끝나야 되는 작업인데. 자, 여러분.
네.
자, 요거 숙제로 해오실 거예요. 알겠죠? 멈추지 않네. 멈출 수 없나? 그냥 하실 거예요? 그럼 딱 12시까지만 시간 드리려니까 한번 해보실래요?
그,
일단 12시까지 시간 드리는데, 자, 여기 잠깐만 보고 가실게요. 자, 30초만요. 하나, 둘, 셋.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철호야, 철호야. 30초만요. 제 거 지붕 완성된 거 보이시죠, 여러분? 요거를 그대로 제가 그대로 요거 지금 그룹이 아닌 상태예요. 그룹이 아닌 상태 그대로 컨트롤 X로 잘라내기를 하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두 면을 지웁니다. 이 두 면 지우고 컨트롤 V, 이 점을 갖다가 붙여주면 되겠죠? 그룹 안에 들어가서. 맞아요? 그룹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붙여주면 딱 하나가 되는 거죠? 맞아요? 여기까지가 지붕의 완성. 알겠어요? 네. 아, 오늘 카메라 해야 되는데. 씨. 딱 12시까지 시간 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